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네요. 지렁이 세 마리가 지나갑니다. 아이고 무서워 해골바가지. 정신이 반쯤 나간 것 같아. 자꾸 해골이 보여. 자, 고품격 코인 방송 꿀잼코인 시작합니다. 자, 봐보자. 오늘 반등 주네. 근데 이거 믿어야 되나 이것도? 믿고 있다 또 뒤통수 깔라고. 응? 자, 이게 개별 종목 안 봐요. 자, 비트코인. 야, 우리 저기 형님들, 선 그리는 형님들 한 건 했네. 응? 야, 이 선을 지켜주고 그 다음 1차 지지, 2차 지지. 어? 내려올까? 이 선을 지켜주고 반등하는 모습 보여줍니다. 아, 여기가 지지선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추가 매수 들어간 사람들 때문에 이제 받쳐주는 것 같죠? 하지만 난 믿지 않는다. 응? 리플은 어떻게 됐냐? 아, 리플 분위기 좋아. 아주 좋아. 에이다는 더 좋네, 분위기가. 에이다 저 유튜브 검색하다가 한 60억 몰빵 친 유튜버 봤는데, 아, 대단해. 강심장이야 진짜. 금방 100억 찍었어 그분은. 야, 이거 오늘 얼마 먹고 있을라나? 60억 거의 풀베팅 했으니까 거의 뭐 한 지금 뭐 한 10몇억 먹고 있겠네 그냥. 참 부럽죠 보면? 뭐 어때? 자기 자신의 삶에 만족하면서 사는 거지 뭐. 자, 일단은 전 이거 믿지 않아요. 당분간은. 당분간 뭐 안 믿고 안심할 때는 이렇다 이르다. 응? 자, 이 하락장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 하락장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가 있을까? 자, 일단 어떻게 되냐. 리플 10%야 그래도. 하락장에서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 자, 이제 저 오늘 하락장에서 제가 해야 할 일은 독서도 하고, 응? 저기 명상도 하고 생각도 하고, 이제 여름이 오니까 선풍기도 꺼내서 닦고, 응? 닦고가 이거 맞나? 선풍기도 뭐라고 해야 되나? 선풍기 꺼내서 청소하고 에어컨도 청소하고 그 떼낀 거, 어? 다 이렇게 개인 정비를 딱 하는 거야. 하락장에서 우리가 뭐를 해? 이거 쳐다보고 있으면 오르지도 않잖아 이거. 개인 정비 하는 거야 하락장에서. 생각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도 하고. 이제 여름이 오니까 선풍기 꺼내도 청소하고 에어컨도 청소하고 여름옷도 꺼내고.
겨울옷은 집어넣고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하락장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이거 꼭 명심하세요. 이제 여름이 오니까 선풍기도 꺼내서 청소, 에어컨도 청소, 여름옷도 꺼내고 다 준비하셨죠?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될지 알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한다 이 말이야. 응? 기도, 기도. 다 이렇게 개인정비 딱 끝내고 나면 기도하고, 지난날에 반성도 좀 하고. 제가 한 보니까 두세 장 까였더라고. 한 두 장 반 정도, 2.5장 정도? 많은 후회를 했어요. 어? 참 이 돈으로 참 많은 걸 할 수 있었는데, 예? 평소에 사고 싶은 것도 생각해놓고, 어? 평소에 사고 싶은 거 다음번 수익 실현 시에는 꼭 사고 싶은 것을 생각해 놓으세요. 예? 돈 무지하게 벌면 뭐해? 예? 얘기했잖아 항상. 그래서 저는 내가 뭘 사고 싶은가 항상 저는 이제 중년이 다가오는 이제 중년의 남자이기 때문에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 차도 사고 싶고, 남자는 차 시계죠? 그래서 뭐 이런 거 한번 갖고 싶은 걸 한번 생각을 해봤어. 다음번 수익 실현에는 나는 무조건 시계를 하나 살 것이다. 롤렉스로. 좀 좋은 거 하나 봐갖고 이번에는 꼭 저기 그대로 만약에 수익 실현하면은 바로 빼갖고 그냥 코인 안 사고 롤렉스도 한 잔 좀 사고, 차는 이제 좀 생각해 놓은 게 있어. 예전부터 나의 마지막 드림 카, 응? 마지막 드림 카 라르쉐를 하나 딱 사야지. 응? 이런 것도 하나 딱 사고 싶어. 좀 약간 저기 파나메라 수준으로. 나 이 정도로 하나 꼭 살 거야. 나는 꼭 항상 생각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 목표를 이루고 저는 이 목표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여러분들도 하락장에서 이렇게 계속 그 업비트 생각하지 말고, 응? 업비트만 쳐다보지 말고 개인 정비도 좀 하고 독서도 좀 하고 명상도 하고 선풍기도 청소하고 이것저것 하고 기도도 하고, 어? 다음번 수익 실현지 꼭 사고 싶은 거 한 두 개 정도 생각해 놓고 우리 꼭 사면은 돈 버는 것도 중요한데 이런 것도 한번 해보자고. 한번 서로. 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이제 다음에는 꼭 살 거예요, 이거를. 이거 해갖고 이거 사면 이제 더 이상 사고 싶은 건 없는 것 같아. 이제 저기 캠핑카 정도? 나중에는 캠핑카 보니까 한 지금도 살 수 있어요. 한 포터 1.5톤 정도? 그냥 뭐 크게 막 그런 거 하고 일종 보통으로 끌 수 있는 거 한 5천 정도, 4, 5천 정도 하더라고, 중고로. 5천 뭐 맨날 갈 거 아니니까, 내가 뭐 캠핑 가고 밖에서 뭐 야전 생활 할 건 아니니까 요런 것도 이거 딱 세 개는 생각해 놓고 있어요, 제가. 저 애들 어릴 때 놀러나 많이 가놔야지 뭐 해갖고 이제 이 정도 하고 목표를 향해서 우리 한번 달려가 보자 이 말이야. 오늘 뭐가 오르냐?
스텔라루멘, 이거 하락장에 잡은 사람 되게 하락장이라고 이거 뭐 겪지도 않았네 이거. 야, 이거 그냥 누가 그렇게 그냥 속 썩이고 힘들다고 해놓고서 이때 샀을 거예요. 막 속 썩이고 힘들다고 해놓고서 거의 60%에 수익률이 50%에 급박했죠, 그죠? 야, 에이단 세다. 도치 들어갈만 하죠. 살짝 눌리죠. 음봉 뜨면 더 좋겠는데. 아, 이클은 모르겠고 아직. 이더가 왜 강하다가 또 약세를 보이냐? 자, 비트코인 이거 근데 믿을 수는 없어요. 그죠? 항상 이렇게 빨간색 줬다가 이제 이렇게 빨간색 줬다가 쭉 또 내려 끌어올 수도 있고 모르겠어 솔직히. 판단이 안 서. 그래서 일단은 분할 매수를 하는 걸로 추천드리고, 한 20%, 10%? 10% 정도, 20% 현금 보유자들은 그 정도 들어가면 되고, 뭐 이미 물려있는 사람 어쩔 수 없어. 그냥 넉 나가 있는 거야. 할 것도 없어. 내가 그래서 아까 저기 여기 좋은 인터넷에 떠도는 좋은 글귀가 있길래 아까 저기 올려드렸죠. 자, 저 시냇물 흘러가는 것처럼 나도 저 물처럼 흘러가는 거야. 그냥 뭘 생각 안 하는 거야. 이미 물려서 정신이 나간 거야 이제. 응? 우린 이것만 따라가는 거야. 그냥 시냇물 물 흐르듯이, 물 흐르다가 바위에 부딪히면 비켜가고, 조약돌 만나면 밀려도 가고, 언덕 만나면 쉬었다도 가고, 뭐 그런 거지 뭐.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어. 물린 사람들은. 나도 물렸고, 뭐 여기서 뭐 뺄 수도 없고, 이게 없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믿음 하에, 어? 우리는 항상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고, 자, 할 거 개인 정비하고 사고 싶은 걸 꼭 생각해 놓고, 이렇게 항상 하락장을 맞는 우리들의 자세, 항상 이제 희망회로를 딱 돌리는 거야. 그냥 항상 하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생각해 놓고, 그렇게 하다 보면 우리가 계속 노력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결론 하나 질르고 또 돈 벌어서 또 좋은 거 사야지, 그런 생각 들고. 아까 책을 보니까 그렇게 써있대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한데, 돈을, 맞아, 돈은 버는 것도 돈 쓰는 것도, 돈 쓰는 것은 더 중요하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 돈 버는 것은 기술, 어? 돈 쓰는 것은 예술적으로 쓰자. 어? 그래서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그냥 뭐 인생 좀 즐기면서 하고 싶은 거 하고 살고, 약간 좀 그런 마인드로 가야 될 것 같아 이제. 그래갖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오르냐. 아까 저기 그 친환경 쪽으로 가볼까? 폴카닷. 폴카닷 반등? 폴카닷 반등하고 아까 친환경 또 뭐냐? 파워렛저. 이거는 힘을 못 쓰네. 조금 잡아볼만 하죠? 약간 저점 잡힌 것 같으니까 너무 많이 잡지 말고, 아직 이거는 주요 메이저급이 아니니까.
메이저급이 아니니까 좀 적당히 잡고, 스테이터스도 예전에 좀 많이 왔던데 이것도 조금 오르네. 도치 들어갈만 하죠? 도치 들어갈만 하고, 리플도 뭐 그렇게 큰 상승 안 했으니까. 아까 저는 솔직히 1940원에 좀 더 태웠어요. 다 정리하고 그냥 리플로 태웠어. 솔직하게. 그냥 아까 저기 뭐 어떻게 더 할 수 있는 게 없고, 지금 방법은 이제 이거밖에 없더라고. 제일 안정적이고 하락장에서 하락폭도 제일 적고, 다시 비트코인 좀 내려가네. 조금씩 내려가고, 원래 한 하방 내려 찍고 오전까지 내려 찍다가 좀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는데, 솔직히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아직 뭐 하락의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조정이지 조정, 하락이 아니라. 난 이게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그냥 굳게 믿고 있으니까 조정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분할 매수해야 된다. 코인원은 어떻게 됐냐? 뭐가 오르냐? 음? 코인원을 봐볼까? 바이오 패스포트 44원짜리. 스텔라루멘 여기 어셈블 뭐 누구 물렸다고 했는데, 아이고 한참 한참 멀었다. 그래도 11%도 한참 멀었어. 자, 내 거는 왜 안 오르냐? 내 거 어딨어 그거? 클레이튼 뭐야 이거 씨. 클레이튼 신규 할만하죠? 진입 할만하죠? 그죠? 할만하고 조금 조금씩 들어가는 거야 이거 그냥. 아, 저번에 그냥 반 팔고 다시 밑에서 잡았으면 더 개이득인데. 이래서 매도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저번에 한 25% 찍었죠? 최고점? 그럼 그때 정리하고 난 이 밑에서 잡았으면 내 코인 수는 2천만 원이 아니라 거의 뭐 한 2,400, 500만 원 수준으로 됐었죠? 이래서 항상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반이라도 팔고 여기 밑에서 잡았으면 더 늘어났잖아. 자, 바이낸스는 어떻게 됐냐? 바이낸스 한번 봐보자. BTC 기준으로 볼게요. BTC 기준으로, 자, 와지렉스, WRX 나쁘지 않죠? 천천히 모아가는 거? 재미는 없을 것 같은데 천천히 모아가야 돼요. 아니면 좀 매도했다가 나중에 좀 시그널 보낼 때 오던지 하고, 와지렉스, 그 다음엔 호라이젠. 호라이젠 최근 급등해서 약간 눌리는 모습 눌리고, 자, 지캐시도 약간 눌리고, 둘이 흐름이 비슷하네. 둘이 비슷하고, 내거 BNB 아, 강해. 역시. 역시 강해. 미 당국이 바이낸스를 조사하더라도 내 거는 강하구만. 응? 이렇게 계속 올라갈 것 같아. 내가 볼 적에는 이게 지금 66만원인데 이게 100만원은 가지 않겠어 솔직히. 단순하게 들어온 거야 그냥. 바이낸스 세계 최대 거래소. 어? 세계 최대 거래소. 어? 바이낸스 발행 코인. 자체 발행 코인. BNB. 에? BNB에다가, 어? BNB에다가 BUSDT? 이게 바이낸스 자체 발행 달러. 미국 뭐 어디서 승인해줬다고 했어요. 이런 거를. 이걸 뭐 승인해줘서 이게 1달러가 똑같은 1달러야. 1 BUSDT가 저기 US 1달러랑 똑같다고 했어요. 이걸 내가 왜 진작 몰랐을까? 나 진작 샀을 텐데 그럼. 아, 내가 진짜. 자체 발행 코인에 BNB 마켓도 있고. 응? 이걸 죽이겠어? 그리고 뭐 보니까 인터넷 검색하니까 정기적으로 코인 가치 상승을 위해 정기적으로 소각한대요. 매년? 매년이냐 뭐냐 아무튼 뭐 분기별이냐 아무튼 매번 소각한대. 내가 볼 적에. 그리고 지금 66만원 하나로 뭐 이더 한 450 하죠? 비트코인 기축통화 한 6천만원 하죠? 이게 못 가겠어? 이게? 이거 못 따라잡겠어? 단순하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좀 괜찮을 거라고. 이게 바이낸스가 망하지 않고 비트코인이 망하지 않는 이상 이 BNB 마켓, BNB 코인을 끝까지 그냥 뒤질 때까지 들고 가면은 나를 끝까지 먹여 살려줄 것 같아갖고. 근데 저도 이제 적당한 시점에서 익절은 할 거예요. 근데 새로 들어오신 분은 BTC로는 하지 말아라. 모르겠어. 근데 비트코인이 없어질까? 환경 문제로? 그럴 것 같지 않죠? 절대로? 제 생각은 그래요. 이거 뭐 1억 간다는 사람도 있고 2억, 3억, 뭐 5억 간다는 사람도 있는데, 아, 갑자기 이거 생각하니까 또 머리가 또 아파지네. 안 없어지겠지. 나 다 BTC인데. 적절한 시점에서 익절하고, 아, 이거를 지금이라도 전환을 할까? 아, 근데 BTC는 더 오를 것 같아갖고 조금 더 냅둬 보자고. 자, 그리고 시바이누는 어떻게 됐냐?
요 정도 선 유지해주고 있고. 재미는 없죠? 재미는 없어. 당장 뭐 오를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여기다 박아놓고 당장 좀 어떻게 되겠지 뭐. 그냥 뭐 난 그냥 로또를 하나 바라면서 그냥 희망사항으로 사놓은 거고. 0.018원 계속 유지. 그죠? 자, 그러고 현물 마켓, BTC 마켓. 야, 여기는 아직도 그냥 42%네. 이거 65,000원짜리 197원, 170원 막 20% 뛰고. 분위기는 그렇게 나쁘지 않죠? 그죠? 하락하는 게 그렇게 많이 없어. 여기서는. 이거 하나 하다가 얻어 걸리면은 재수 좋은 거고. 데이터? 데이터는 뭐야? 198원짜리에서 42%. 이거 뭐 하다가 선물도 이거 뭐 하시는 분 있을 텐데 조심하세요. 그래도 너무 큰 금액으로 하지 말고 이거는 너무 위험하니까 좀 적당한 수준에서 하시고. 자, 한번 봐보자. 아까 저기 뭐 또 올라왔던데. 친환경 파워레츠 다시 원위치. 송갤러리님, 바이낸스 거래하는데 카드로 구매가 안 되네요. 카드 그거 해외 결제 막혀있는 거 아니에요 혹시? 그래서 그런 거 같은데. 그거 한번 카드 문제 같은데. 에스지님 안녕하세요. 가끔 댓글 쓰는 사람입니다. 다 환경적인 것들인데 기관들이 눈치가 있으면 비트 투자 모두 철회하면 비트가 더 날아갈 수 있다 보고요. 현금 보유를 좀 권장하시네. 그죠? 뭐 미국 바이든 공약이 다 환경적인데 결론은 지금 모르겠어. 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예전부터 한 2, 3주 전부터 인플레 얘기했죠? 인플레? 화폐 가치 하락? 금값 오르고 주식 올랐어요. 근데 뭐야 이거? 잠깐 문제가 생겨갖고. 자, 금값 오르고 인플레 때 그 주식 올라갔어요. 저 주식 계속 했잖아요. 그런데 둘 다 안 올라. 둘 다 안 올라가. 이상해. 그럼 뭐가 오를까? 근데 코인이 생겼죠?
예전부터 계속 얘기했잖아요. 이게 단순하게 생각한 거예요. 단순하게. 사람들은 인플레가 오면은 달러 막 발행하고 풀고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데 달러를 발행하면은 그 돈이 다 어디로 갈까? 저는 솔직히 이렇게 생각해서 이게 없어질 것 같지 않거든요. 근데 약간 친환경적으로 뭐 이거 또 얘기하는 거 보니까 저도 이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현금 보유. 저도 일단 이거 BTC로 해갖고 적절선에서 오르면 저도 좀 바꾸던지 하고 그 정도 할게요. 아무튼 뭐 조언 감사드립니다. 한번 보수적으로 하는 건 항상 좋은 거예요. 항상 돈을 잃지 않는 법이 중요해요. 예? 항상 돈을 잃지 않는 법이 중요해. 돈 버는 것보다 돈 잃지 않는 법이 중요해. 예? 주식판 나중에 넘어가도 그래요. 시바이누는 모다모님 수익 좀 붙여서 매도 걸어 놓으신 거 추천합니다. 전망이 좋지 않다는 찌라시가 많아요. 그래서 없는 돈으로 했어요. 그냥 없는 돈으로. 낙지 탕탕맨님, 전력 소모도 중요하지만 제 느낌으로는 지불수단이라는 단어가 더 의미 깊다고 생각해요. 아무튼 뭐 저기 지불수단으로 여긴다는 거, 리플을 조만간 크게 갈 것 같다고 낙지 탕탕맨님. 좀 그랬으면 좋겠다. 자, 칸나님, 희한하네. 맨날 술 먹는 소리 입안에 침이 가득 고인 듯한. 지금 약간 감기 걸려서 좀 코맹맹이 소리 나와갖고. 자, 모든 책임은 자기 자신에게 있다. 저 스텔라루멘 뭐 볼 필요 있어요? 계급등 했잖아. 더 들고 가세요. 루멘님, 형 광고 적당히 넣어. 이게 자동으로 들어가는 건데, 아이 좀 내 것도 광고 좀 봐줘. 그래야지. 나도 맨날 이렇게 고생하잖아요 지금. 예? 한번 좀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고 조금. 예? 그렇게 해야지 나도 조금. 응? 베스트님, 바이낸스 연습 삼아 출근했는데 돈이 없어졌어요. 주소 확인했는데 왕짜증. 가끔 이게 오류 떠요. 근데 한 3, 4일 기다려보셔요. 한 3, 4일 기다려보고, 저번에 저기 업비트에서 바넨으로 그 BTC를 보냈는데 한 2시간 실종됐어. 두세 시간. 아, 짜증 이빠이 나더라고. 응? 그래갖고 좀 이런 게 좀 위험하긴 한데, 그러니까 적절한 금액으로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함덕군님, 혹시 젊으셨을 때 노래하는 코트 토큰 그게 뭐지? 노래하는 코트가?
비주얼 스나님님 결국 퀀텀 팔으셨네. 아, 파니까 오르죠? 그죠? 파니까 조금 오르네. 아, 안타깝다. 김장민님 온톨로지 2,500원에 잡았다고? 오르지 않나? 와, 수익 중이네. 좀 들고 가보세요. 너무 풀매수면은 한 적절한 시점에서 매도하고 부분 매수로 간다는 거. 아직 비트코인 저는 좋게 안 보고 있어요. 저는 솔직하게. 자, 그리고 케이샤님 또 저기 지식을 남겨주셨네. 아, 이게 채굴 뭐 전기 소비량이 아니라 킬로와트래요. 아까 그게 오전에 올렸던 게 채굴 뭐 채굴에 드는 그 전기량이 아니라 이게 그 뭐냐 그거 어? 그 거래량 소비되는 그 킬로와트래요. 참고하세요. 자, 2017년에 박살 나셨죠? 그리고 현재는 이제 공부하시고 복수하러 가야지. 이제 나도 복수했잖아. 삶이 팍팍해서 너무 적은 시도로 시작해서 처음엔 족발값 정도로 만족했는데 사람 욕심이 더 커지죠, 점점. 자, 저도 감사드려요. 항상 이렇게 남겨주셔갖고 이렇게 댓글을 가끔 이렇게 좋은 이렇게 자신의 생각을 남겨주시면은 저도 이걸 읽어보면서 좀 더 많은 생각을 하거든요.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더 고민하고 생각을 해보고 같이 고민하면서 구독자와 소통하는 방송, 고품격 코인 방송 꿀잼 코인입니다. 자, 저 시바코인은 그냥 저 없는 돈으로 하세요. 그냥 없는 돈으로 그냥 묻어놓고 나중에 뭐 재수 좋으면 먹는 거고 재수 없으면 뭐 버리는 거고 뭐 그런 거니까 뭐 그렇게 의미 두지 마세요. 시바 뭐 걱정되셔서 그렇게 남겼는데 저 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살 거예요. 그냥 저도. 그러니까 너무 그거에 큰 기대 걸지 마시고. 어? 아, 리플 내가 안 팔았는데 오르네. 자, 오늘 뭐 저 주말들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게 반등의 시작이라고 저도 믿고 싶어요. 근데 아우, 솔직히 모르겠어. 아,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정신이 좀 반쯤 남아있고. 자, 우리가 하락장 때 해야 할 일 다 한번 기억해보세요. 복습하자. 어디 갔냐?
자, 업비트만 쳐다보지 말고 하락장 때는 독서도 하고 명상도 하고, 여름이 오니까 선풍기도 꺼내서 청소하고 에어컨도 청소하고 여름옷도 꺼내고 겨울옷 집어넣고 마지막은 기도. 그리고 나중에 돈 벌면은 꼭 사고 싶은 걸 생각해 놓으세요. 자, 주말 동안 고생하셨고 많이 힘든 장 우리 다 같이 견뎌내자고. 뭐 이미 물린 사람은 어쩔 수가 없어. 이제 물리니까 더 좋아. 그냥 쳐다보지도 않게 돼 그냥. 에? 더 안 쳐다보게 되고 더 마음이 편안해. 이게 이미 저는 이게 비트코인이 한 7천만원 선까지 회복을 하지 못하면은 저는 이제 그냥 나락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그냥 내려가면은 저는 뭐 이제 리플에 많이 투자한 게 아니고 저기 비엔비 마켓에 많이 투자했기 때문에 BTC로 저는 항상 기도해야지 뭐 희망회로 돌리면서 뭐 어쩔 수 없어. 이제 그냥 가야지. 자, 여러분 주말 고생하셨고 저녁 드시면서 심심할 때 한번 봐보세요. 자, 이제 이만 물러갑니다.